아, 오늘은 아, 저희 집에서 호박, 에, 호박 무침, 호박 볶음 비빔국수를 한번 이렇게 해서 맛나게 먹어보 보려 합니다.
아, 이게 간장이지?
예, 간장,
그냥 정말.
간장이요?
응.
에, 간장, 에,
해봐.
아니, 조금만, 조금만.
간장 넣고,
아, 전화, 진짜.
간장.
에, 간장,
좀 이상하게 싱겁구만.
그만, 그만.
에, 호박 무침, 간장, 그 다음에 아, 고추장, 에, 고추장, 고추장도 이렇게 넣고, 에, 이렇게 간장도, 들기름 간장도, 에, 고소한 에, 들기름을 갖다 간장도 이렇게 넣어서 박박 넣고, 그 다음에 호박 된장국도 이렇게 넣고, 에, 테레비를 보면은 국수가 이렇게 맛있게 먹게 보인답니다.
텔레비 보면 국수가 맛있게 보여.
이 국수 하나 먹고 풋고추 삶아서 먹으면, 풋고추 된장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국수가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
국하고 섞어야지.
에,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열무 김치, 열무, 열무 김치를 이렇게 넣은 다음에 호박, 고추장, 열무 비빔국수입니다. 이렇게 박박박박 이렇게 긁어서 쓱싹쓱싹 비벼서 이렇게 국수를 먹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 에, 저희 아버지께서 오늘 국수를 이렇게 맛있게 먹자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끓여봤습니다. 오늘 저희 아버지가, 아버지께서 국수가 많이 드시고 싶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국수를 삶고, 호박은 저희 어머님께서 이렇게 맛있게 준비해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호박 고추장 비빔국수 한번 먹어볼까요? 예, 그럼 한번 갑니다. 갑니다. 예. 이 국수를 이렇게 먹으면 오래오래 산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 어머니 이놈 국수 맛있게 드시고 백 세까지 건강하게 아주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호박 비빔국수 갑니다. 예, 갑니다. 네, 맛있습니다.
그래, 소금요.
응?
소금.
오늘 하루도 국수 먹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여기는 동익산역 옛뚝마을에서 클라우드 박입니다. 네.